코드명 크라켄 포인트 AMD Ryzen AI 칠 삼오공 프로세서와 이천이십오 년형 NVIDIA GeForce RTX 오공오공을 탑재한 자타공인 완벽한 육각형 이공이오 ROG 제피러스 G 십육 특장점 여섯 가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코드명 크라켄 포인트 AMD Ryzen AI 칠 삼오공 프로세서 Zen five 아키텍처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최대 오십 TOPS의 NPU 성능 결합으로 AI 기반의 놀라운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. 모든 게임과 크리에이티브 애플리케이션을 원활하게 구동합니다. 두 번째, 새로운 멀티 프레임 제네레이션 기술이 탑재된 그래픽카드. 최신 DLSS four 기반 GeForce RTX 오공오공 그래픽카드는 더 정확하고 더 부드러운 가상 프레임을 생성하는 기술인 멀티 프레임 제네레이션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. AI, gaming, 크리에이티브 모든 작업에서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고성능 gaming 노트북에만 들어가는 ROG 네뷸라 디스플레이. 엄격한 요구사항을 충족해 까다로운 게이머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디스플레이입니다. ROG gaming 노트북 최초로 탑재된 오엘이디의 주사율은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이고 응답시간은 삼 밀리세컨드, 엔비디아 G-Sync 지원으로 화면 tearing 없이 부드럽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 최고 밝기 오백 니트, 백만 대 일 명암비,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, 해상도 이 점 오 케이, 돌비 비전으로 실제와 흡사한 생생한 컬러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full 알루미늄 CNC 공정으로 만들어낸 세련된 디자인. 정밀 CNC 가공을 거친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합금 바디는 도시적인 감성을 만들어냅니다. 또 시선을 사로잡는 슬래시 라이팅으로 제피러스만의 특유의 절제미를 함께 보여줍니다. 다섯 번째, 두께, 무게, 배터리까지 완벽한 균형. 고성능임에도 두께 일 점 사구 센티미터, 무게 일 점 팔오 킬로그램을 달성했습니다. 여기에 구십 와트씩 고용량 배터리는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고속 충전을 지원해 이동성과 휴대성을 동시에 모두 잡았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, 노트북에서 볼 수 없었던 사운드. 여섯 개 스피커, dual side 우퍼, 백 헤르츠 낮은 베이스 주파수로 노트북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놀라운 사운드를 만들어냅니다. CPU, GPU, 디스플레이, 두께, 무게, 디자인까지 올타임 레전드 원탑 게이밍 노트북 ROG 제피러스 G 십육. 더 자세한 내용은 프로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